엄마가 편찮으시다는 소식을 듣고 오랜만에 고향집으로 가는 서연.
야 임마, 이제서야 나타나면 어떡하냐? 어?
아저씨, 핸드폰 좀 빌려주실 수 있으세요?
기차에 실수로 핸드폰을 두고 내려와 전화를 해보지만 받지 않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집 전화 있을 거예요.
집안 이곳저곳을 찾아 나온 오래된 전화기. 곧바로 전화를 다시 걸어보는데
여보세요.
제가 핸드폰 주인인데요.
네.
지금 어디에 계세요? 제가 찾으러 갈게요.
사례비 줘요?
네?
저희가 다시 전화 드릴게요.
여보세요?
잠시 후 울리는 전화벨.
여보세요?
네 말이 맞아. 엄마 진짜 미친년이야.
죄송한데 지금 어디에 전화 거셨어요?
거기 서연이네 아니에요?
아닌데요. 전화 잘못 거신 것 같은데.
살다 깎아 나간다.
병원을 찾아간 서연이 오랜만에 엄마와 이야기를 나누는데
내일 아빠 산소 좀 한번 갔다 와.
아빠 옆자리에 묻히고 싶다는 엄마에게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엄마 입에서 그런 말이 나와?
전화 벨소리를 듣고 급하게 받으러 가는데
엄마가 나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아.
네?
너 알지?
또다시 잘못 걸려온 전화.
누구세요, 자꾸?
지랄하네. 너 일부러 그러는 거잖아.
어릴 적 집에서 일어난 화재로 인해 아빠를 잃고 큰 화상 흉터까지 남은 서연. 정체불명의 소리를 듣고 일어나 조용히 집안을 살피기 시작합니다. 액자가 떨어지며 난 소리인 걸 알고 안도하며 못질을 하다가 벽 안이 비어있는 걸 알게 됩니다. 결국 궁금증을 포기하지 못하고 벽을 부수자 모습을 드러낸 지하실. 숨죽이며 지하실로 내려가 보는데 오래된 의자와 곰인형, 그리고 낡은 상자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서태지 사진이 가득한 다이어리 안의 일기를 보게 되는데 심상치 않아 보이는 다이어리 안의 글들. 다이어리에서 발견한 사진을 동네 토박이 성호 아저씨에게 가져가 누구냐며 물어보는데
영숙이.
무당이었어요?
아, 영숙이는 아니고 얘네 엄마가 무당이긴 했지.
갑자기 너무 오래돼 기억이 나지 않는다며 자리를 피하는 아저씨. 엄마가 자신의 몸에 불을 붙이려 한다며 전화기 너머로 여자가 울부짖는데 다음 날 또다시 울리는 전화벨, 그리고 또 잘못 걸려온 전화.
그 집 주소가 정말 보성읍 영천리 4번지 맞나요?
선이 아니에요?
확인해봤어요.
1999년 11월 26일에 찍은 사진을 봤다며 얘기하자
네? 오늘 18일인데.
서연이 다이어리에서 본 어제 날짜의 일기 내용을 읽어줍니다.
지금 저 보고 있나요?
믿기 힘들겠지만
자신들이 같은 집에 있는 것 같다며 얘기하는 서연의 말을 믿지 않자
오늘 밤 김포공항에서 착륙사고가 발생할 거예요.
먹어, 빨리.
풀만 가득한 밥상이 마음에 들지 않아 보입니다.
이걸 사람 먹으라고. 이게 진짜 효과가 있기는 해요.
다시 정신병원 가고 싶어서 그래?
잠시 후 걸신 들린 마냥 입안으로 우겨넣기 시작하는데
오영숙!
아까 서연이 얘기한 착륙사고가 일어난 걸 보고 놀라는 영숙.
이 사고로 130여 명이 다쳤으나
여보세요?
서연에게 전화해 어떻게 알고 있었냐고 물어보는데
영숙 씨는 몇 살이에요?
저는 28살이요.
나도 28살인데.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두 사람. 아직 영숙의 세계엔 없는 서태지의 최신 음악도 들려줍니다.
이게 태지 오빠 노래라고요?
2020년 세상에 대해 얘기를 해주지만 믿지 못하는 영숙. 꽤 친해진 두 사람.
카메라도 되고
거짓말 같은데.
또 궁금한 게 없냐고 영숙에게 물어보자
나는 어떨까?
내가 한번 찾아볼까?
아니.
엄마가 자신의 팔자가 아주 더럽다고 했다며 엄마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여자 우리 엄마 아니야. 진짜 엄마는 죽었어.
미안.
뭐가 미안해. 네가 죽인 것도 아닌데.
자신의 아빠도 어릴 적 엄마가 가스불을 켜고 나가 돌아가셨다고 얘기해주는데
저기 영숙아. 거기 오늘이 며칠이라고 했지?
그 순간 엄마가 오는 소리를 듣고 전화를 끊어버립니다.
이 집이 원래는 선교사가 머물던 집인디요.
저 위에 2층도 좀 볼 수 있을까요? 저 방은 무슨 방이죠?
신경질적으로 문을 두들기기 시작합니다. 잠시 후 열린 문으로 나온 영숙, 그리고 영숙을 무서워하는 어린 시절의 서연.
서연.
너 이름이 서연이라고?
여보세요.
야야야, 빨리 일어나봐.
서연에게 아빠 목소리를 들려주자
알았어, 가자, 가자.
오랜만에 그리운 아빠의 목소리를 듣고 눈물을 흘리는 서연에게
내가 말이야, 아주 재밌는 생각이 하나 났거든?
영숙이 아빠를 다시 살려보겠다고 얘기하는데
내가 다시 살릴 수도 있지 않을까?
아빠의 기일 당일 서연의 아빠를 살리기 위해 몰래 집을 빠져나가는 영숙과 초조한 마음으로 전화가 오기만을 기다리는 서연. 그 시각 99년도 서연의 집. 역시나 가스불을 끄지 않고 외출을 하는데 곧이어 울리는 전화벨. 전화기가 아닌 잃어버린 휴대폰의 벨이 울린 것임을 알고 당황스러워하는 그 순간 모든 게 바뀌기 시작합니다. 병원에 입원해 있던 엄마는 건강한 모습으로 나무에 물을 주고 있고 돌아가신 아빠가 살아 돌아와 있는데
숨어들어. 너 왜 그래? 뭐, 무슨 일 있어?
영숙아 고마워.
서연이 영숙에게 고맙다며 전화를 합니다.
진짜 바뀌었네.
너 엄마한테 많이 혼난 거 아니야?
신기하네.
오랜만에 같이 먹는 저녁 식사가 꿈만 같은데
맛있어.
왜 안 먹어? 응?
자, 시작한다.
영숙이 좋아하는 서태지 노래를 틀어주기도 하고 우정을 쌓아가는 두 사람.
서연아 뭐해?
바쁜 일이 있는지 조금만 있다 다시 전화해달라는 말에 기분이 살짝 언짢아 보입니다. 그 시각 엄마 아빠와 즐거운 바베큐 파티 준비가 한창인 서연과 여느 때와 같이 고통스러운 식사를 이어가는 영숙. 전화를 받지 않는 서연에게 화가 잔뜩 나버리고 외출 후 돌아오자마자 울리는 전화벨. 전화를 받자마자
뭐 하는 거야? 다시 전화 달라며.
엄마 아빠와 나갔다 오느라 깜빡했다며 사과를 하는데 잠시 후 쌍욕을 퍼붓는 영숙에게 공포심을 느낍니다.
욕 같은 년이 씨발. 야, 이 씨나. 야! 너 누구야? 다신 영숙이랑 전화하지 마라. 네가 다친다.
곧이어 지하실에 끌려간 영숙이 고통스러워하지만 멈추지 않는 엄마. 곧이어 섬뜩한 장면을 보게 되는데 SNS로 영숙을 검색해 찾아보지만 쉽지 않아 보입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검색창에 집 주소를 검색해보니
영숙아, 너희 엄마 지금 어딨어?
엄마는 왜?
오늘 밤 네가 죽게 된다며 조심하라고 영숙에게 일러주는데
이 집에서 이미 너가 죽었어.
숨죽이며 들어가 미친 듯이 찌르기 시작합니다. 왜 자신을 죽였냐며 분노하자
네 앞날에 출초장이 될 거야. 어차피 나는 틀렸어.
결국 엄마를 살해하게 됩니다. 그 시각 벨이 울리자마자 전화를 받은 서연은 영숙이 살아있는 걸 확인하고 안도합니다.
아무 일 없는 거지?
응, 잘 해결됐어. 다시 태어난 기분이야.
갇혀 지내던 집에서 나와 그동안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해보는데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 서연이 있었구나.
딸기 농장을 운영하는 성우 아저씨가 놀러왔습니다.
아, 이번 딸기 때깔 좋다.
야, 냉장고에다.
그래요, 그러면.
네.
그 시각 99년도 영숙의 집에 찾아간 젊은 성우 아저씨와 달라진 영숙의 모습.
무슨 날이야?
이뻐요?
이거 딸기 좀 가져왔는데.
나와봐요.
성우를 집 안으로 데리고 들어갑니다.
엄마는 어디 가셨나 봐.
엄마를 물어보는 성우의 말을 무시하더니
잠깐만요.
영숙이 방으로 들어간 사이 갖고 온 딸기를 넣어놓기 위해 냉장고를 열어보니 악취가 풍기는 검은 비닐봉지들이 가득합니다. 봉지 하나가 떨어져 주우러 가는데
아,
그 시각 전화벨 소리를 듣고 방으로 가 전화를 받자 들리는 대화 소리.
아이씨, 새 옷인데.
성우 아저씨는 갔어?
전화를 받고 내려와 보니 보이지 않는 성우 아저씨.
성우 아저씨가 누구야?
처음 듣는 표정으로 서연이 무슨 소리를 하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곧바로 뛰어가 보니 폐허의 모습인 딸기 농장. 혹시나 하는 마음에 경찰서에 찾아가 딸기 농장에 관해 물어보는데
딸기 농장, 우리 동네 딸기 농장이 있었나?
아니 거기는 왜요? 그 한참 전에 죽은 사람을 왜 찾아요?
오래전 사건 파일을 열어보니
맞네, 오영숙. 사건 피해자 박성호.
영숙이 성우 아저씨를 살해했음을 알게 됩니다.
계세요.
영숙의 집에 찾아온 경찰들이 딸기 농장 성우를 아냐며 물어보는데
박성호 씨 모르세요?
잘 모르겠는데요.
문이 닫히려는 그 순간 어제 엄마가 받은 것 같다며 얘기하자
저 딸기 아니에요? 어머니랑 잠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어디 가셨는데?
그럼 언제 가셨는데요?
그저께요.
어제 어머니가 받으셨다면서요?
아, 그저께가 아니라 어젠가 보다. 마을에 살인사건이 벌어졌나 봐요.
누가 죽었어요?
너가 그랬어?
영숙에게 엄마와 성호 아저씨를 죽였냐며 추궁하는데
갑자기 무슨 소리야 그게?
연쇄살인마 모영숙 무기징역 선고.
자신이 평생 깜빵에서 썩어야 하는 거냐며 불안해하다 경찰이 자신을 어떻게 잡았는지 알아보라고 시키는데
너 혹시 벌써 잊은 거 아니지? 내가 니네 아빠 살려준 거.
전화를 끊어버린 서연에게 바로 다시 전화를 걸어
야, 이 얘기하고 있는데 전화를 끊어 이 씨발아.
쌍욕을 퍼부으며 아빠를 걸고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또다시 끊긴 전화에 분노하는 영숙과 불안함에 떠는 서연. 어김없이 받지 않는 전화를 계속 걸고 있는데 조심스레 문을 열어보니
아, 계셨네.
집 계약을 위해 찾아온 어린 서연과 아빠.
엄마!
엄마가 잠드신 것 같다며 집으로 들어와 기다리라는데 그 시각 아빠와 운전 연습을 하고 있는 서연.
맛있어, 딸기?
아빠.
아빠와 함께 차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시각 영숙에게 살해당하는 아빠.
그러길래 전화를 왜 안 받아? 지금 집이 이게 뭐야, 집이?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온 서연이 빈 터널에서 분노의 눈물을 흘립니다. 폐허가 되어 있는 집에 적혀있는 섬뜩한 영숙의 메시지.
너 뭐야?
아, 이제 봤네.
아빠한테 무슨 짓을 한 거냐며 화를 내는데
닭은 목이 잘려도 몸은 꿈틀거리거든. 니네 아빠가 좀 그렇더라.
씨발, 너 내가 찾아서 죽여버릴 거야.
어린 서연을 데리고 있다는 걸 알려주며 자신이 왜 경찰에 잡히는지 1시간 이내로 알아오라고 협박을 한 뒤 다음 살해 타겟이 엄마임을 알려줍니다. 영숙이 왜 잡히게 되는지 미친 듯이 찾기 시작합니다.
너가 버린 칼.
칼?
드디어 결정적 증거를 찾아 곧바로 전화해 알려줍니다.
화순군 이서면 보월리 21번지.
곧바로 서연이 알려준 주소로 미리가 기다리는데 알고 보니 영숙을 죽이기 위해 폭발 사고가 일어나는 장소로 영숙을 속여 가게 한 서연. 제발 전화가 오지 않길 바라며 기다리는데
나 진짜 깜빡 속았다.
죽지 않고 돌아와 자신을 속인 서연에게 분노하고
우리 엄마가 복숭아 나무는 악령을 퇴치하는데 효과가 아주 좋다고 했어. 내가 봤을 때 네 몸에는 거짓말쟁이 악령이 있는 것 같아.
잘못했어.
잠시 후 끓는 물을 어린 서연에게 부어 복수를 합니다. 결국 살해 도구가 발견된 장소를 알려주고 증거를 없애버리는데 성공합니다.
할아버지, 왜 남이 버린 물건을 함부로 주워가요.
곧이어 또다시 변화하기 시작하는 과거와 현재. 그 시각 남편과 연락이 닿지 않자 걱정이 된 서연의 엄마가 경찰을 대동해 영숙의 집에 방문하는데
2층도 좀 살펴봐도 될까요?
그러세요.
결국 찾지 못한 남편에게 전화 한 통만 해보겠다며 전화를 빌려달라고 하자
전화 지금 고장났는데.
괜찮은데.
엄마?
엄마에게 당장 그 집에서 나가라며 소리를 지르는 순간 뒤에서 서연을 공격한 이의 정체는 현재의 영숙이었습니다. 잠시 후 전화기를 차지하기 위해 몸싸움을 하기 시작하는 두 사람. 살해하려는 영숙을 피해 도망가는 서연과 엄마. 잠시 후 엄마의 전화를 받게 된 서연이
일단 진정해. 지금 방 안에 무기가 될 만한 거 있어? 정신 차리고!
울음소리를 듣고 나와 서연을 챙기는 그 순간 맨손으로 칼을 잡아 서연을 지키는 엄마. 잠시 후 피투성이가 된 채로 나오는 영숙이 어린 서연을 죽이려는데 곧바로 엄마를 찾으러 간 병원엔 엄마의 모습이 보이지 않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찾아간 아빠의 묘지 앞에서 눈물을 흘리는데
아, 죄송합니다.
서연아, 너 왜 전화 안 받아?
다행히 살아있는 엄마를 보고 안도합니다.
영숙이니? 곧 너희 집으로 경찰과 서연 엄마가 찾아갈 거야.
뭐?
일이 잘못돼도 전화기는 끝까지 가지고 있어. 그래야 다시 바꿀 수 있으니까.
또다시 바뀐 과거와 현재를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